솔라시도. 와우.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오! 네, 오늘 제가 정말 경치 좋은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곳에 나와 있는 이유가 있는데 수상 요가를 하러 나왔습니다. 도움을 주실 선생님을 한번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플로트 요가 강사를 양성하고 있는 대한패들보드 연맹 교육이사 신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낯설어서 이 수상 요가의 장점이 뭐예요?
이제 물에 들어가면 이제 베이스가 바닥이 이제 불안정하기 때문에 밸런스를 잡는 근육들을 더 많이 사용해야 되는, 예, 그래서 그쪽이 많이 길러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네.
자, 오늘 그러면 수상요가 한번 같이 해보실 건데요.
네.
일단은 지금 위에, 아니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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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렉스.
일어설까요? 아, 네네네.
앉아있는 보드의 중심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밸런스를 잡는 동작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중심에서 벗어나면 아무래도 동작을 잘 하더라도 밸런스를 잃어버리기가 쉬워요.
네.
중심이 표시되어 있는데 어딜까요? 이렇게 대놓고, 아, 맞아요.
이거요. <laughs>
맞아요. 그겁니다. 호흡을 좀 고르도록 할게요. 자, 편안하게 중심에 앉으세요.
와, 이게
네, 그렇죠. 발 하나, 손 하나 움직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시간이 오래 걸리겠네요, 이게.
초보자일수록 몇 동작 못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아, 네.
예. 자, 요가 인사말 나마스테 인사하고 아쿠아플로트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고관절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배꼽과 허벅지 가깝게. 자, 마시는 숨에 허리 조금만 더 앞쪽으로 밀어내주고, 자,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자, 이 상태로 홀딩. 셋, 둘, 하나. 좋아요. 자, 마시는 숨에 손끝 멀리 상체 들어 올려주세요. 자, 내쉬는 숨에 양팔 제자리로 내려놓겠습니다. 자, 숨을 내쉬세요. 벌써 힘드시죠?
<laughs>
긴장을 좀 풀겠습니다. 근데 몸을 잘 이게 웜업을 하고 스트레칭을 해야 또 서서 하는 밸런스 동작도 잘 돼요.
네.
자, 이제 서볼 거예요. 발을 하나씩 내려놓을 거예요. 발끝 열리지 않게 발은 11자. 자, 다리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허리를 펴고 무릎 펴고. 아, 그렇죠.
서는 게 엄청 힘드네요. 일어설까요?
아니요. 마음도 긴장돼 있고 마음이 긴장되면 사람이 몸이 같이 긴장을 하거든요. 골반을 우리가 춤추듯이 이렇게 춤추세요, 춤추세요. 솔라씨 춤 진짜 잘 추시잖아요. 다리의 긴장이 풀려야 다음 단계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리듬 타면 균형이 잡힙니다. 다음 단계 올라가 볼게요. 제자리 점프할 겁니다. 무릎 살짝 구부리고 시선 정면 보시면서 가볍게 점프 하실 거예요.
우와, 그게 돼요? <laughs> 그게 되나요?
네네. 됩니다. 자, 점프!
<laughs>
자, 살짝 떨어졌는데 아직까지 발가락이 붙어 있었어요. 자, 안 떨어졌어요.
방금 안 떨어졌나요?
안 떨어졌어요.
되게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점프!
<laughs> 자, 한 번만 더 점프! 잘하고 계시니까 우리 레벨을 올려볼까요?
네.
자, 회전 점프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회전.
<laughs> 이게 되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가볍게 회전! 오! 재능이 있으시네.
이게요?
자, 왼쪽으로 회전 점프해서 정락!
<laughs>
와, 잘하셨어요. 진짜로. 2단계에서 빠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면 회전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솔라시도 잘하시네요.
와.
밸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놓으세요. 발등 펴고 발끝 쭉 뻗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팔을 들어 올려.
와.
자, 시선을 손끝 따라 멀리. 자, 이 상태로 그렇죠.
와, 이게 될까요? 아, 되네.
그렇죠. 자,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팔다리 내려놓고, 자, 이마를 바닥에 살짝 쉴게요. 잠시 포즈. 자, 이제 발끝 바라보면서 오른다리를 최대한 하늘 향해 들어 올리세요. 자, 무릎 펴고, 그렇죠. 발등 펴고. 자, 이 상태로 홀딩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팔을 앞쪽으로, 왼팔을 뒤로. 예, 그렇죠. 자, 이 상태로 홀딩. 오른손 바닥에 내려놓고, 자, 마시는 숨에 왼쪽 어깨 가슴을 열어주고, 자, 내쉬는 숨에 바라볼 수 있게 손 잡고, 그렇죠, 그렇죠. 어깨를 열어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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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으세요? <laughs>
와, 이 자세는 진짜 안 된다.
마의 트리코나사나. 자, 반대쪽은 기풀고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자, 그렇죠. 가슴, 어깨. 자, 시선은, 오! 아, 거의 되는데, 그죠? 해내고야 말겠다. 솔라니까. 아! 균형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되는 것도 괜찮아요. 한쪽만 되면 그것도 좀 그렇잖아요. <laughs>
정말 안 빠지려고 그랬는데 이게 어쩔 수 없네요.
네네네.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동작이 맞아요. 근데 하도 잘하시니까 제가 레벨을 올린 거예요.
아,
네. 자, 어깨 긴장 좀 풀어주시고, 자, 눈을 감고 지금 느껴지는 느낌들을 좀 살펴보세요. 자, 요가 인사말 나마스테 인사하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상 요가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 오, 좋아요. 다시 한번 점프. 균형이 좋으시네요. 순간적으로 균형을 확 잡으시네요.